네, 학문은 연구자들의 연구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학술계 진흥을 위해서는 연구 역량 강화가 필수적입니다. 그렇기에 많은 기관에서 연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. 특히 정부의 연구 지원 규모가 독보적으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학교 교수님들의 우수 연구 성과 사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러시아 어문학과 김상현 교수님의 경우에는 러시아의 역사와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학술서를 편찬하셨고, 약학과 김충석 교수님의 경우에는 장내 미생물이 발생하는 대사체와 인간 건강 간의 관계성을 밝혀내는 연구를 진행하셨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연구가 이천이십일 년 우수학술 연구 지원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. 인문사회 분야의 경우에는 이십 년간 학술비 연구 지원 규모가 거의 변하지 않았고요. 과학기술계의 경우에는 정부의 알앤디 지원에 과도하게 의존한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문제점이 해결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